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, 어느새 십이월도 이렇게 중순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. 이제 우리들에게 한 이십여일 정도 남은 이와 같은 시간, 우리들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새로운 해를 또 구상하는 이와 같은 시간이 되기도 한다 생각합니다. 올해 참 어렵게 지나왔지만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또 어떤 경우도 견디고 이겨내며 하나님의 새로운 뜻을, 새로운 시간과 은혜 때를 기대합니다. 오늘 구역예배 있고 금요 심야기도에 있습니다. 우리 성도님들 꼭 같이 뵙기 원합니다. 칼럼 진행하겠습니다. 돌아봄, 리모델링. 가끔가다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잘하고 있는지, 바르게 가고 있는지, 무엇을 고쳐야 할지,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. 요즘은 자꾸 무엇이 문제인가 살펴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른 사람이 아니라 삶의 상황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입니다. 어떤 일이든 확신에 차 자신이 있었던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삶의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자신감보다는 신중함과 사려 속에 생각이 깊어지는 것은 지나온 삶의 부끄러움과 잘했다고 생각했던 것의 또 다른 면을 보았기 때문이겠지요. 평가라는 것에 덧없음도 생각이 됩니다. 하지만 삶에는 기준이 있어야 하니 평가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. 그러기에 더 가까이, 더 가까이 주님의 마음에 다가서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는 합니다. 어느 날 문득 수없이 뒤집어지는 내 마음의 평가가 아니라 주님께서 부여하시는 편안한 심정의 평가에 마음 놓을 수 있다면 우리는 매우 행복한 삶의 호흡을 마칠 수 있을 것입니다. 나뭇잎이 나는 것도, 꽃이 피는 것도, 잎이 지는 것도, 바람이 부는 것도 자연은 우리에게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해줍니다.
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. 가야 할 길 남았으면 인생 다시 만져 다스려가라고 하십니다. 우리 삶에도, 우리 성품에도, 우리 마음씀에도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, 오늘 주말 다가오게 됩니다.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름다운 시간들 보내시고 또 내일 토요일 맞이하셔서 잘 쉬시고 주일 준비하시고 은혜 이루시기 바랍니다. 오늘 금요일 힘내서 은혜 가운데 지내시기 바랍니다.